예, 오늘은 여기 경주 양남 읍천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찾아갈 전빵은 어, 양남 주상절리 맛집으로서 그 소문난 미역 칼국수 집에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 지금 이게 미역 칼국수 만드는 이렇게 뭉쳐 놓았네, 그죠?
예, 예. 예, 이 인분이요.
이 인분에.
예.
그럼 요거는
요거는 아로니아인데 요거도 이 인분.
이 인분하고. 그럼 지금 이걸 이제 밀가루는 지금 어디 사용하러 갖다 놨습니까?
이거는 이제 서로 안 붙게 전분이에요.
예, 예.
옥수수 전분.
아, 전문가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어떻게 이제, 예.
요래, 요래 가지고
음. 아, 전분을 이렇게 마른 가루로 묻혀주네, 그죠?
요래 하고. 예. 예, 예. 서로 안 붙게.
예, 예, 예.
이래 하고, 이제 요거는 반.
이제 뭐, 일 인분씩.
요게, 예, 요게 이제 사백이십 그램이거든요.
예, 예, 예.
사백이십 그램인데 백십 그램씩.
음.
이렇게 자르고, 요거도 백십, 이백십 그램.
아, 이백십 그램씩.
예, 원래 이백 그램 일 인분인데 혹시 이제 열로 절로 가다 보면 이백 그램이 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게 잘라서 이게 이제 뭐 이게 사 인분 택이네, 그죠?
예.
뭐 이렇게 사 인분 들어오면은 미역 칼국수 이 인분, 뭐 아로니아 칼국수 이 인분 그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시네, 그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이 다음에 어떻게 이게, 예, 예.
요걸 이제 이렇게 눌러가지고,
네네네. 누르는 거는 이제 잘, 잘 이제, 예.
아, 여기 이제 그 기계가 이게 다 이렇게는 안 날아가거든요.
음. 아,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음. 한번, 예, 예.
예, 요거 일 인분, 요거 일 인분.
그렇게 한번 늘어보시죠.
예.
각각 이래 일 인분 일 인분씩 내려오겠네, 그죠?
따로 따로. 예, 예, 요거는 이제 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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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봅시다. 예. 두 가지 색깔 같은데 이게 뭐 미역하고 이렇게 구분이 됩니까?
예. 보라색은 아로니아, 파란 거는 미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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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게 돼 있구나. 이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손님들 원하신 대로 이제 넣어서 이제 육수 넣고 이제 삶으면 되네, 그죠?
예, 미역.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육수에 지금 뭐 이제 아까 이 인분 끓여, 이 인분 이제 잘랐던 거를 이제 넣, 넣어 끓이네, 그죠?
예. 예.
이게 이제 아까 보니까 뭐 미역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채소 들어가고 하는데 여기 한 어느 정도 이렇게 끓여가 나옵니까, 손님 상에?
예. 한 발효 잘 된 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십 분. 이제 그 손님 올 때마다 이렇게 딱 일 인분, 이 인분 해서 이제 막 그 아예 딱딱 그 잘라갖고 국수 내려갖고 이렇게 하네, 그죠?
예, 예. 예. 예.
음.
아로니아하고 섞어 나오네.
예.
예, 처음, 처음부터 아, 이런 식으로.
응.
음, 이게 아삭아삭이 조금 탄탄한 그 탄력이 있는 것 같네, 그죠?
예.
음. 호박도 들어갔네, 그죠?
예, 단호박.
호박, 감자.
예.
지금 여러 가지 들어갔다, 그죠? 음,
여러 가지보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기본적으로. 네네. 이제 미주구리 회국수라는 게 이게 이제 우리 쪽에 간포 쪽에 또 유명하고, 미주구리가 이게 뭐 다른 회보다 좀 좋은 게 있습니까?
네. 네, 가격도 싸고 사람한테 잘 받쳐주고 동해안 쪽 사람들은 미주구리라 그러면 알아주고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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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주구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는 아까 뭐 여름철에 나 이렇게 회국수를 만들고 합니까?
아니요, 사시사철 다 나오고 오월달 한 달만 산란기라가 안 나와요.
예, 예. 예. 다는 안 나오고, 그죠?
네.
그 고명을 넣네, 그죠? 음.
네, 야채를 올리고요.
야채 이거 뭐 여러 가지 섞였네요.
많이 섞였어요.
이게 뭐 야채 양배추도 보이고, 예, 비트,
양배추, 당근, 비트, 억채, 적채, 깻잎, 네, 깻잎하고 이렇게 해갖고, 네.
예, 예, 예. 하여튼 여러 가지 섞이네, 그죠? 이렇게 얹어서 이제 여기 저겁니까 이게?
아니요, 다시 미역도 들어가야 돼요. 미역이 위에 올라가고, 네.
아, 미역이 올라가고
그러고 이제 야채, 고기 올라가고, 자, 요 위에 마늘도 요렇게 뿌려주고요.
고기 올라가고 마늘 넣고, 예. 이게, 이게 청양고추네, 그죠?
고추도, 네, 요렇게 뿌려주고.
사람들 이래 가면 좀 맵다 소리는 안 합니까?
아니요, 좀 매운 거 드신 분은 더 넣어둘라 그러고, 우리 보통으로 엮는 거예요.
예. 요건 뭡니까?
요, 이제 요거는 깨소금으로 요렇게 단장을 하고, 참기름도 듬뿍 넣어주고.
예. 이제, 예. 이거 저 회국수, 미주구리 회국수 나오는데 보니까 이게, 이게 과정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요, 손이, 그죠?
네네네.
이게 우리는 저 앉아서 먹으면은 뭐 뚝딱 나오는가 싶은데 그건 아니네, 그죠?
네네. 네, 네, 네. 하루 종일 야채 썰어야 되고.
예. 아, 이렇게 나가니까 이제 손님들이 이게 이거 소문난 미역 칼국수에 미주구리 회국수가 맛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네. 미죽, 네네.
예. 그 미역 칼국수 우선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양념장도 조금 넣고요. 미역 칼국수 위에 아까 보니까 만들 때 보니까 감자도 들어있고, 이게 지금 단호박도 들어가 있네, 그죠? 제가 한번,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여기 미역하고 이제 아로니아하고 섞여가 있는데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국수가 담백한 그런 맛이 나네요. 미역 칼국수는 이제 잠시 맛을 한번 봤고요. 다음은 여기 이제 제가 한 번씩 와서 자주 먹는 미주구리 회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어, 다 이렇게 야채하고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그 초고추장을 이렇게 초장이라 그러죠. 초고추장 이렇게 넣어서, 여기 이제 아까 초고추장 넣고 이렇게 이제 국수하고 이제 야채하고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이게 이제 아까 보니까 미주구리 회도 이렇게 위에 나오고, 이게 아마 조금 맵게 드시는 분들은 뭐 초고추장 좀 더 넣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렇게 적당하게 됐을 때 뭐 이걸 이제 한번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미구, 미주구리 회도 보니까 이렇게 제철이라서 그런지 좀 쫀득쫀득하고, 국수도 이게 보니까 이제 바로바로 일 인분이든 이 인분 아까도 보니까 이렇게 주문에 따라서 이렇게 삶아서 나오니까 좀 퍼지지 않았다 그러나 쫄깃쫄깃한 그런 맛이 나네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맛이 배인 것 같습니다.